안녕하세요 뿔몬 여러분. 우리 구글에서 구글 플레이 게이머 감사제를 한다고 합니다. 1년에 한 번씩 하는 행사인데요. 우리 게이머분들에게 감사해서 경품을 이따만큼 뿌리겠다고 하는데요. 제가 그 홍보를 뿔몬분들에게 해달라는 숙제를 받았습니다.
우와, 대박!
아니, 범수가 있었네?
뭐 주는데, 뭐 주는데, 나도 줘, 뭔데?
구글에서는 게이머분들을 위해서 무려 400만원짜리 레이저 블레이드 노트북 준비되어 있고요. 로그 엘리 X 아시죠?
그거 갖고 다니면서 게임하는 거.
갤럭시 폴드 6, 갤럭시 플립 6, 갤워치 7, 갤탭 10 울트라, 원신 피규어, 레이저 마우스, 키보드, 헤드셋 준비됐다고 합니다.
아니, 이거 완전 해자인데?
그리고 우리 유튜브를 봐주시는 우리 뿔몬분들께 너무 감사한 나머지 제 사비로 치킨 100마리를 준비했습니다.
저도 한 마리 가능할까요?
너는 안 되고요.
오케이.
자, 이제 어떻게 해야 뿔몬분들께 드릴 수 있는지 같이 한번 보는 시간 가져볼 건데요. 구글 다이아몬드 밸리 보이시죠? 이게 다이아몬드 시티와 다이아몬드 히어로라는 게임이 있습니다. 감사제 가셔서 보유한 다이아몬드 그 점수 가지고 원하는 거를 선택한다. 다이아몬드 시티에서 원인을 알 수 없는 사건을 해결해 평화를 되찾고 다이아몬드도 획득하세요.
아, 좋은 동네네. 다이아몬드도 있고.
이게 게임을 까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홈페이지 들어가면 홈페이지 게임으로 연결됩니다.
뭐야, 커마도 돼.
나름 잘 만들었달까? 이 느낌 있다.
느낌 있는데?
괜찮지? 그럼 저기 움직이는 사람들이 전부 다 지금 실시간 라이브인 거야?
그런가 봐. 아, 옛날 감성 난다.
이거 거의 다 젠존제 로비도 있고요. 여기 뭐야, 카페. 원신이네.
되게 아기자기하게 뭐가 많다.
귀여워. 구글 부스도 있고. 자기네 거라 제형 겁나 큰 것 봐. 레이저 부스 있네 여기. 합정역. 나 혼자만 레벨업 맞죠? 맞네. 저기 되게 재밌게 봤는데 이건 뭐야? 붕괴 스타일레일. 진짜 구글이 힘이 세다는 걸 느낍니다. 이 사람들 어떻게 모았어?
역시 구글.
점프가 있어? 아니 뭐야?
2단 점프 나이스. 다이아 먹어, 다이아 먹어.
이거 어떻게 올리는데?
발판 있잖아.
아.
아이, 개 못하네.
나이스! 메인 퀘스트 경포에 응모되었습니다. 겁나 빠른데? 뭐지? 뭐야, 새로운 곳이다.
그 다음 뭐 골드인가?
아, 그런가 보다.
아, 그럼 다이아까지 가는 건가 그럼?
그런가 보네. 이런 걸 먹는 건가? 아, 그렇네. 뭐지?
알루미늄이랑 소금 넣으면?
이거 아니야? 이렇게인가? 아니네.
자, 그럼 베이킹소다까지 하면?
됐다!
오, 골드 간다.
동전의 개수와 금액을 0으로 만드세요. 이렇게 하고 시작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두 개하고 1,000원짜리 5개 하면 되겠네.
아, 너무 어려웠다.
어렵지만 우리에겐 쉬웠어. 다음 걸로 간다.
에너지? 이걸 피하라고?
피하래.
오케이. 개 어려운데? 으악! 야, 이거 어떻게 피해? 됐네? 다이아몬드 히어로? 이게 뭐야?
어, 그거다.
아!
반대쪽으로 안 하는데?
얘 왜 오른쪽만 때려? 네? 다이아몬드 얻었다. 이렇게 못해도 다이아몬드를 주네.
아니 많이 주네 다이아.
랭킹도 있고요. 게임 빡세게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3251점이 1등이에요. 전 2점이에요. 저는 갤럭시 워치 울트라 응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란! 두 개 응모.
이거 많이 할수록 좋네.
자동 응모도 됐죠. 아까 게임하다 보니까. 구글플레이 기프트권 10,000원. 게임을 하기만 한 사람도 모두에게 전부 다 이렇게 드린다는 사실. 그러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2024 구글플레이 지스타 부스도 하거든요.
그래 작년에도 개쩔었잖아.
구글플레이 부스가 볼 것도 많고 그 다이아몬드 등급 이상인 유저분들만 들어갈 수 있는 VIP 부스가 있는데 들어가면은,
작년 2023 지스타 부스 보물섬과 같이 올해도 알찬 혜택이 가득한 부스가 있는데요. 구글 플레이 포인트는 물론이고 혜택이 쏟아지는 알찬 무대 프로그램들, 다양한 경품들까지 푸짐하게 준비했다고 합니다.
참고로 다이아몬드가 아니더라도 즐길 수 있는 혜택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 구글 플레이 부스 꼭 놀러오세요. 저도 지스타 갑니다. 저희도 볼 수 있으니까요. 구글 플레이 지스타 부스 많이 놀러와 주십시오. 그리고 구글에서 뿔몬분들만을 위한 당첨 확률이 올라간 VIP 코드를 뿌린다고 하니까요. 고정 댓글 꼭 확인해 주십시오.
어딘데 어딘데 당장 가 바로 해.
여러분 게임도 하고 많은 특별 혜택 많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치킨 다 보내드릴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 지금까지 뿔몬분들의 많은 사랑 덕분에 195만 명까지 달성했는데요. 여러분 덕에 구글에서 광고도 받고 이번에 특히 더 많은 사랑을 받은 것 같습니다. 뿔몬분들 항상 사랑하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그리고 이벤트 참여하셔서 제가 준비한 치킨 100마리 꼭 받아가세요.